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삼 회 도서장학금 추첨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시간으로 하는 이유는 공정성 때문에 실시간으로 이렇게 하게 되는데요. 할 때 이게 하는 게 이게 쉽지가 않네요. 네, 시간을 지키지 못해서 약간, 아, 지연된 점 양해를 드리고요. 네, 오늘 이번 제삼 회는, 어, 사백삼십만 원이 지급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일 회 때, 일 회 때는 후원을 고지하지 않았는데 후원해 주신 분들 명단입니다. 그리고 지난 유월 이 회 때 후원해 주신 분들 따로 부르진 않고 그냥 쭉쭉 지나갈게요. 전에 광고를 다 해드렸죠. 그래서 지난번에는, 어, 코로나 상황이기도 했고 또 많은 분들이 칠백칠십만 원 정도 후원을, 어, 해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드디어 오늘 이번 삼 회 도서장학금을 후원해 주신 분들 내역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저희, 어, 가족 중에 저희 누나와 매형되는 장희주, 황준호 선생님, 그리고 군인 십만 원 후원해 주셨고요. 옆에 란에는 이제, 어, 누적을 지난번에 <laughs> 오십만 원을 해주셔서 누적도 이렇게 표시를 해서, 어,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드리고, 네, 감신대 박은영 교수님, 영어를 가르치고 계시고 현재 평생교육원장을 맡고 계시는 박은영 교수님께서 네, 그 이번에 십만 원, 누적 이십만 원을 후원해 주셨고요. 그리고 이제, 어, 학생경건처에서 은퇴하신 류명호 부장님께서 지난번에 이어서 또 십만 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예, 직원 선생님 중에 한 분이 십만 원을 더 후원을 해주시면서 예, 본인을 밝히지 말아달라고 하셔서 예, 무명으로 넣었습니다. 그리고 비서실에서 과장으로 수고하시는 허명희 과장님께서 오만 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정기원 목사님 채팅창에도 글을 남겼는데, 예, 저와 동기입니다. 예, 그리고 해군 군목, 저는 공군에서 있었는데 해군 군목, 현재도 군목이시고, 예, 해군 중앙교회에 사역하시는 정기원 목사님께서 백만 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박성수 목사님, 어, 감신 구십칠 학번이시고 부산 온누리교회에서 담임 목회를 하시는, 어, 박성수 목사님께서 지난번에 이어서 십만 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전명성 목사님, 동기인데 매번, 어, 제 비전교회에서 이렇게 사역하시면서 이렇게 매번 보내주셔요. 그래서, 어, 세, 세 번째 보내주셨고 오만 원 보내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이창기 목사님, 잠신 공우학번이시고, 어, 저 개인적으로 한 번도 아직 뵙거나 그러진 못했어요. 그런데 페이스북 글을 보시고, 어, 후원을 보내주셨어요. 너무 감사하게 선민교회에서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동기, 제 동기 중에 한 분인 이해웅, 이해웅, 어, 대표님, 어, 지금, 어, 안산에서 노건 칼국수를 운영하고 계시는데 지-, 지난번에 이어서 이번에도 십만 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그럼 안산에 가시면 노건 칼국수를 찾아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오승근 교수님, 제가 어, 아현중앙교회를 통해서 알게 된 분인데 명지전문대학의 교수로 계십니다. 지난번과 같이 십만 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페이스북에 제가 아, 학생분들은 후원을 하지 말아라 라고 이렇게 쓰긴 했는데 몇몇 학생분들이 이제 보지 못하고 좀 보내주신 분들도 계세요. 그리고, 어, 그, 어, 학생, 뭐지? 본인들이 이제 장학금을 받아서 유-, 그, 어, 그 덕을 본 학생들이 감사한 마음으로 본인들이 그 근로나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아, 이것들을 어떻게 해야 될까, 어, 막기도 그렇고, 그리고 본인들이 받은 거를 또 다, 다른 학생에게 주려는 마음은 또 고맙잖아요. 그래서 좀 고민을 해보겠어요. 어쨌든 이번에는 보내주신 분들은 받긴 했습니다. 예, 우도희 학우님 십오만 원을 보내주셨고, 그리고 대학원의 이국희 원우님께서 십만 원 지난번과 이어서 보내주셨고, 그리고, 어, 육분대학의 최규철 원우님 지난번에 이어서, 어, 삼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네, 우리 차혁준 학우님도 지난번에 이어서 또 후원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무명으로 이십만 원을 보내준 분 계시고, 지난번에도 이십만 원을 보내주셔서 사십만 원, 그리고 무명으로 십만 원을 보내주신 분, 또 십만 원을 보내주신 분, 삼만 원을 보내주신 분 이렇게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 박희애님, 제가 이분은 누군지 잘 모르겠어요. 어, 통장에 이, 이 이름이 찍혀 있는데 제가 페이스북에 어떤 분이시냐고 여쭤봤지만, 어, 아직 누군지를 잘 모르겠어요. 혹시 본인이, 어, 여기 이 영상을 보시거나 하면, 어, 댓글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스무 분, 이십 분께서, 어, 후원을 해 주셨습니다.
총 후원 금액은 이백육십구만 원이 되겠습니다. 사실 후원금이 적게 나오면 제가, 어, 조금 더 하려고 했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어, 후원 금액이, 어, 부족하지 않게 여러분 나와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제가 후원하기로 한 금액 백오십삼만 원에다가 이제 짜투리 팔만 원을 좀 추가시켜서 총 사백삼십만 원을 오늘, 어, 추첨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총 사백삼십만 원, 그 지난, 지난 유월에는 이제 천만 원을 드렸지만 거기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그래도, 어, 꽤 큰 금액, 작지 않은 금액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도서장학금 지원을 총 백일 명의 학우분들이, 원우 학우님들, 원우분들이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네, 지난번에 굉장히 많이, 어, 드렸죠. 이백오십 분 학생분들에게, 어, 드렸고 아마 그 책을 다 못 읽으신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지난번에는 이백 명이 넘게 지원을 했었는데, 어, 지난번 책을 아직 못 읽으신 분들은, 어, 지원을 할 수가 없어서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매 학기 하다 보니까 그런 분들 제외하고 하다 해서 한 백 명 정도, 어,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백일 분이 지원을 해주셨고 어떻게 지급을 할 거냐면 십만 원을 그 이십 명에서 그 이백만 원을 지급을 하고요. 그리고 오만 원 사십육 명에서 이백삼십만 원, 절반 절반 오만 원 정도 십만 원, 오만 원을 조금 더 많이 해서 이렇게, 어, 지급을 하면 총 육십육 명에게, 어, 지급을 하게 됩니다. 지원자가 백일 명이고, 어, 당첨이 육십육 명이니까 당첨 확률이 거의 한 육십육 퍼센트 돼요. 네, 그 절반이 넘으니까, 어, 당첨 안 되는 분보다 당첨되는 분이 더 많아요. 지난번에도 그렇죠. 지난번에도 한 이백, 아, 지난번에 한 이백오십 명 정도 지원을 했군요. 네. 그, 지난번에 제가, 그렇죠. 지난번에 한 이백오십 명 정도 지원을 했고, 한 백오십 명 정도, 어, 지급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매번, 어, 금액이 적지 않으니까 여러분 지원할 때 확률이 오십 퍼센트 넘어요. 매번. 매번 넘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책을 다 읽은 분들은, 공부하려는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어, 계속 매 방학 때마다, 그 시작 때마다 열리는, 어, 장학금을 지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추첨하기 전에 먼저 간략하게 추첨 끝나면 이제 뭐 어수선해지니까 몰라서 미리 말씀을 드리면, 당첨되시는 분들은 거의 제 학교 메일, 학교 메일로 다음 주 오늘까지, 그러니까 일월 오일까지 그 도서를 지원, 보내주시면 되는데, 예, 이게 실구매가 기준으로 하다 보니까 지난번에는 십만 원은 십만 원 당첨되신 분들은 십일만 원, 그리고 오만 원은 오만 오천 원으로 했었어요. 했었는데 이 이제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이제 군내 서점, 어, 사장님도 너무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십 퍼센트 할인해 주는 건 고마운데 택배비를 부담하라 하기가 너무 죄송해서 십만 원에 당첨되신 분들은 아, 본인이 택배비 된다. 택배비는 한 오천 원이면 되겠지만, 어, 그래서 오천 원씩 빨까 하다가 그냥 오만 원 되신 분들은 빼게, 그래서 오만 오천 원 그대로 하시고 십만 원 하신 분들은 십일만 원이 아니라 십만 원으로 만 원을 빼는, 그러니까 실구매가가 십 퍼센트 할인된 거 감안하지만 이 택배비를 감안해서 예, 한계서점, 구내서점 좀, 어, 부담하기 죄송해서 이렇게 하기로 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도서는 신학도서, 신학과 연관된 학술도서로 하시면 돼요. 신학도서가 일반이지만 그렇지 꼭 신학도서가 아니라 자기는 신학과 심리학에 대화에 관심이 많다. 심리학도서도 괜찮겠죠. 그리고 신앙도서도 가능은 합니다. 금액의 절반 이하. 또 도서면 좋겠어요. 지난번에 보니까 오만 원에 당첨되신 분이 오만 오천 원짜리 성경책을 주문을 하셨더라고요. 그냥 고민하다가 보내드리긴 했는데 그런 거 말고 아, 방학 동안에 꼭 읽을, 어, 책을 주문하시면 좋겠습니다. 외국 도서는 알라딘 가격 기준으로 하시면 되겠고, 예, 절판 품절 여부를 꼭 확인을 먼저 하신 다음에, 신학책은 절판량이 굉장히 많아요. 절판이나 품절이. 주문했는데 그게 없으면 제가 또 연락해서 다시 주문해달라, 또 확인하고 또 보내면 또 뭐 또 왔다 갔다 하는 과정 속에서 한두 명도 아니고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꼭 절판 여부, 품절 여부를 확인하셔서 구매 가능한 걸로, 어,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름, 연락처, 주소, 그리고 혹시 직접 수령하기를 원하는 분은 택배비 절약 차원으로, 어, 직접 주소에다가 직접 수령 적어주시면, 어, 제가 시, 그 시기를 연락을 드릴게요. 언제 어떤 방식으로 수령하라고, 어, 연구실에서 수령할 수 있도록 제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 출판사, 정가 일 번, 이 번, 삼 번 이런 식으로 하면서, 어, 정리를 해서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어, 서론이 한 십 분 정도 갔나요? 네, 빨리 추첨을 하고 <laughs> 방송을 마쳐야죠. 네, 빨리 이제 예보로 가야 되는데. 네, 그러면, 어, 먼저 십만 원부터 추첨하는 게 낫겠죠. 어, 십만 원부터 십만 원 이십 명 무작위 추첨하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이십육 명 그 오만 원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죠? 잘못하면 안 되죠? 오, 사십육 명이죠. 먼저 십만 원 이십 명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공정하게, 공정하게 했습니다.
짜잔. 카메라, 잠깐만요. 카메라가 좀 보이나요? 아이고, 빛이 반사되는군요. 잠깐만요. 라이트 좀 꺼보죠. 예. 신학과 사 학년 이현수, 이헌수 학생 축하드립니다. 기교과 이 학년 김이슬 학생 축하드립니다. 대학원 사분의 사 학기 김성배 원우님 축하드립니다. 기교과 이 학년 남동익, 맞죠? 남동익 학생 축하드립니다. 어, 일 학년이군요. 일 학년, 어, 장윤주, 장윤주 학생 축하드립니다. 다섯 명 뽑았습니다. 이제 다섯 명 남았어요. 십만 원. 신학과 삼 학년 표이삭, 표이삭 학생 축하드립니다. 네, 사분의 이 학기 박소진, 박소진 원우님 축하드립니다. 종철과 사 학년 이윤찬 학생 축하드립니다. 기교과 이 학년 김유미 학생 축하드립니다. 사분의 일 학기 백지훈 원우님 축하드립니다. 현재 열 명, 열 명 뽑았습니다. 육분의 사 학기 김태진 원우님 축하드립니다. 네, 일 학년 안수빈 학생, 안수빈 학생 축하드립니다.
육분의 이 학기 정예찬 학생, 오 학기죠? 거꾸로 보니까 헷갈리네. 육분의 오 학기 정예찬 원우 축하드립니다. 사분의 이 학기 신진철 원우님 축하드립니다. 신학과, 신학과 이 학년 김다영 학생 축하드립니다. 일 학년 김성빈, 김성빈 학생 축하드립니다. 예, 십만 원 네, 네 명 남았습니다. <laughs> 정규 목사님 교회 두, 두 분이 지원했다는데 <laughs> 누군지는 전혀 알 수는 없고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네요. 신학과 이 학년 이예진, 맞죠? 이예진 학생 축하드립니다. 일 학년 이요한 학생 축하드립니다. 네, 일 학년 또 나왔네요. 일 학년 박세원, 박세원 학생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십만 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신학과 사 학년 장혜림 학생 축하드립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제 십만 원이었고요. 나머지 이제 오만 원 사십육 명, 사십육 명. 이제 쑥 빨리빨리 뽑아볼게요. 시간 너무 가면 안 되니까. 육분의 사 학기 전민지 학생 축하드립니다. 아, 하고 원우님 축하드립니다. 예, 사 학년 신학과 박준규 학생 축하합니다. 신학과 이 학년 최현석 학생 축하드립니다. 신학과 이 학년 김이삭 학생 축하드립니다. 일 학년 김태희 학생 축하합니다. 신학과 사 학년 임주찬 학생 축하드립니다.
육분의 삼 학기 이기선 원우님 축하드립니다. 육분의 사 학기 임선숙 원우님 축하드립니다. 신학과 이 학년 장남준 학생 축하드립니다. 두 개 뽑혔네요. 뽑힌 거 다 부를게요. 사분의 이 학기 임재영 원우님 축하드립니다. 신학과 이 학년 최준 학생 축하드립니다. 이번에 두, 두 개가 뽑혔네요. 육분의 육 학기 반수연 원우님 축하드립니다. 일 학년 주현민 학생 축하드립니다. 네, 일 학년 양은범 학생 축하드립니다. 육분의 사 학기 김인 원우님 축하합니다. 네, 나온 대로 바로 다 순서대로 부를게요. 사분의 이 학기 김선회 학생 원, 원우님 축하드립니다. 아, 신학부 이 학년 박기애라고 신청을 했어요. 신학부라고 해서 저도 그냥 신학 전공은 아니겠죠? 예, 어쨌든 신학부 이 학년 박기애 원우님, 아니 학생, 어, 배정을 못 받았나요? 네, 어쨌든 본인 지원하신 분은 알 테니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네, 신학과 사 학년 박진 학생 축하드립니다. 일 학년 강민정 학생 축하드립니다. 사분의 사 학기 정성민 원우님 축하드립니다. 이십 명 뽑았군요. 아직도 이십육 명 남았군요. 마지막 이십육 명까지 뽑겠습니다. 두 개씩 뽑겠습니다. 잡히는 대로. 사분의 이 학기 박요셉 원우님 축하드립니다. 일 학년 박한빈 학생 축하합니다. 일 학년 이상희 학생 축하합니다. 신학과 이 학년 김광현 학생. <laughs> 아까 댓글 쓴 학생이네요. 처음에. 네, 축하합니다.
사분의 이 학기 김효빈 원우님 축하드립니다. 오, 된 학생, 학원분들이 있군요. 어, 박진, 박진호 학생 됐군요. 어, 그렇군요. 사분의 이 학기 강승호 원우님 축하드립니다. 두 개 뽑혔, 어, 세 개 뽑혔네요. 세 개 다 읽을게요. 순번이 많으니까. 육분의 삼 학기 임성렬 원우님 축하드리고, 신학과 사 학년 하수민 학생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일 학년 이지혜 학생 축하합니다. 어, 두 개 뽑힌 거 다 뽑을게요. 일 학년 정지훈 학생 축하합니다. 그리고 신학과 사 학년 김정함 학생 축하합니다. 삼십일 명 뽑았죠. 아직 열다섯 명 남았습니다. 신학과 삼 학년 김선민, 김선민 학생 축하합니다. 오, 요번에 몇 개, 여러 개가 뽑, 두 개가 뽑혔나, 세 개가 뽑혔나? 읽어볼게요. 신학과 이 학년 현재철 학생 축하합니다. 신학과 사 학년 전지영 학생 축하합니다. 일 학년 은서준 학생 축하합니다. 사분의 사 학기 오승민 원우님 축하합니다. 육 분이에요. 육 분, 육 분의 이 학기 이윤경 원우님 축하합니다. 육분의 이 학기 이호용 원우님 축하합니다. 두 개 나왔네요. 사분의 이 학기 김재선 원우님 축하합니다. 기과 사 학년 한태호 학생 축하합니다. 잠깐만요. 어, 이십, 삼십, 사십, 사십육 명, 여섯 개 남았습니다. 여섯 개 하나씩 볼게요. 이제는 이렇게 남았으니까 이제 내려놓고, 신학과 이 학년 윤태균 학생 축하합니다. 신학과 삼 학년 황현철 학생 축하합니다. 신학과 삼 학년 김이래 학생 축하합니다. 신학과 이 학년 현세영 학생 축하합니다. 두 명 남았습니다. 짠. 사분의 이 학기 최영록 원우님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마지막입니다. 일 학년 심준호 학생 축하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육십육 명을, 어, 다 뽑았습니다. 네, 백 명 지원에 육십육 명이니까 절반 이상 거의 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 뽑았는데 혹시 안 뽑힌 분들은 아, 너무, 아, 너무 안타까워하지 마시고, 그리고 <laughs> 제가 예약하니까요. 이 학생들이 방학 때 책을 받은 걸 다 못 읽을 수 있어요. 다 못 읽으면 지원을 못 하기 때문에 물론 본인의 양심에 따라서 지원을 하도록 했지만, 어, 계속 지원자가 그렇게 많아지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어, 단 내년 유월 매학기 방학 시작할 때 제 책은 제 목적이 방학 때 읽을 책을 지원하는 거예요. 학기 중에 교재를 사는 일, 읽지 않을지 잘 모르는 교재를 사는 게 아니고 방학 때 진짜 공부할 학생들, 어, 책을 사는 데 목적이 있기 때문에 네, 그, 그 다음 학기에 계속 하니까 여러분 다음에 또 지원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 후원해주신 분들 정말, 어, 감사, 감사드리고요. 제가 정리해서 당첨되신 분들은 정리해서, 어, 정리해서 유튜브 여기 설명에다가도 좀 추가시켜 놓고 페이스북에다가도 정리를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당첨되신 분들은 설명을 드렸죠. 예, 이렇게 이름, 연락처, 주소, 주소 중에 직접 수령할 분들은 직접 수령으로 해서 이렇게 일, 이, 삼에서 십만 원 되신 분들은 정가 기준으로 십만 원으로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오만 원 되신 분들은, 어, 정가 기준 오만 오천 원, 그 실구매가 한 오만 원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택배비 때문에, 택배라 사실 학교가 어려워서, 어, 학교에서 물론 이제, 어, 학교에 입점되어 있는 일곱 개 업체가 있는데 내년 오월까지 그 뭐라 그럴까요? 그 학교에 받는 월세라고 할까? 그런 건 면제해 주긴 했어요. 그래도 너무 수입이 없으시니까 택배비는 우리가 부담하는 <laughs> 선에서. 그리고 일부는 알라딘에서 가기도 할 거예요. 알라딘에서 배송하는 학생들도 있을 거고, 어, 구내 서점에서 발송해주는 도서도 있을 겁니다.
네, 그럼 이렇게 추천 방송을, 어, 여러분 마치도록 하고요. 네, 오신 분들 제가 누가 왔는지는 모르지만 혹시 계신 분이 있으면 한마디씩 어, 글 남기고, 어, 나가, 이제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방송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라이브의 방송이 많이 낯선데 그래도 <laughs> 현재 열여섯 분이나 계시는군요. 네, 반갑습니다. 예, 이, 지금 찍은 건 녹, 녹화가 되니까 다시 녹화에 정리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